안녕하세요, 하봄입니다. 오늘은 많은 네일 컬러들 중 보라색 네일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푸른빛이 도는 연보라부터 보라색 그리고 자주빛 컬러까지 총 열두 가지의 제품들을 골라왔어요. 함께 발색해보실까요? 첫 번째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네일 지구 라벤져스 컬러예요. 과일주 컬렉션으로 나온 컬러인데 독한 냄새 대신 과일향이 미세하게 나는 제품이에요. Two coat 하면 이런 느낌이고 살짝 은은한 오로라빛이 돌아요. 두 번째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네일 라벤더 파우더 컬러이고요. 이름에 라벤더라고 되어 있어 골라왔는데 발라보면 생각보다 푸른 느낌이 돌아요. 파스텔 컬러톤의 페인트 질감인데 발림성은 아주 좋아요. 이런 페인트 컬러는 마르고 나면 생각보다 두께가 얇아져서 붓결이 그대로 남기 때문에 top coat를 꼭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에뛰드하우스 플레이네일 라라랜드 라일락 컬러예요. 앞서 보여드린 컬러보다 훨씬 보랏빛이 도는 연보라 컬러입니다. 이런 파스텔 컬러는 봄에 발라주면 너무나 은은하게 예쁠 것 같아요. 다만 저는 파스텔 컬러는 너무 연하면 손이 탁해 보여서 잘 안 바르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은 이니스프리 에코네일 컬러 두 손 가득 봄기운 컬러인데요. 리뉴얼되기 전 제품이라서 뚜껑이 흰색입니다. 새로운 이니스프리 제품은 뚜껑이 검은색인데 혹시나 싶어서 찾아봤더니 보라색 계열의 색은 아예 없더라고요. 보라색을 찾으신다면 다른 브랜드를 알아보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컬러 한 번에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세 코까지, 쓰리 코트까지 해줘서 네일이 상당히 통통해졌죠? 그 다음은 이니스프리 에코네일 컬러 보랏빛 신년소망 컬러입니다. 펄프랭크와 콜라보로 나왔던 제품이에요. 오랫동안 안 써서 층분리가 일어났는데 그럴 땐 손바닥 사이에 넣고 굴려주면 됩니다. 톤 다운된 느낌의 보라색이고요. 살짝 묽은 제형이에요. 그 다음은 네모네모한 더페이스샵 엑스퍼트 네일즈 다이아 바이올렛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겉뚜껑과 속뚜껑이 있는데요. 뭔가 상당히 있어 보이면서도 사실은 뚜껑 열기 번거롭습니다. 그래도 브러쉬 모가 길고 플랫한 형태라서 얇게 바르기는 쉬워요. 그래도 손잡이가 좀 짧아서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에뛰드하우스 제품인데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네일 팜므파탈 퍼플 컬러입니다. 완전 진한 보라색이죠. 그러나 발라보면 예상외로 시럽 제형입니다. 이런 진하고 시럽 제형인 컬러는 어떤 손톱에 발라도 통통 튀고 손을 밝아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컬러는 약간 포도 느낌도 나는 컬러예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에코네일 컬러 해질녘 수평선 컬러입니다. 이 컬러를 보면서 새삼 느낀 건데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주색은 거의 발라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이런 계열의 자주색은 어르신분들이 대체적으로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에게도 몇 없는 자주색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컬러 함께 비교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더 페이스샵 트렌디 네일즈 사랑에 빠지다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one coat만 하면 약간 자주빛이 돌고요. 이렇게 two coat 해주면 색이 훨씬 진해지면서 살짝 진한 보랏빛이 돌아요. 그리고 같은 더 페이스샵 제품이지만 젤터치 네일즈 르뱅 퍼플 컬러예요. 보틀 모양부터 다른데요. 보통 이름에 젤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으면 폴리시의 광택감이나 발림성이 조금 더 통통 튀는 편이에요. 그리고 브러쉬 모가 둥글게 커팅되어 있는데 오히려 네모난 붓에 비해 큐티클 라인 가까이 바르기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폴리시가 잘 안 밀리는 느낌? 그리고 이니스프리 에코네일 컬러 퍼플 플립플랍 컬러입니다. 네온 연보라 컬러이고요. 열 손가락에 풀 코트 하긴 조금 부담스럽고 알록달록 파스텔 네일 할 때 매칭하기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니스프리 에코네일 컬러 부드러운 태양 공기 컬러입니다. 약간 탁한 보라색인데 종종 팥죽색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제 눈엔 뭔가 오물, 오물 컬러 같은 그런 형용하기 애매한 컬러예요. 제형은 아주 살짝 시럽 제형이고 발림성은 좋습니다. 네 가지 비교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오늘 열두 가지 발색은 여기서 끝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